축찌리를 또 구독해 많이 지켜보시는 분들 앞으로도 재밌고 이런 거 많이 만드실 테니까 함께 많이 해주시고요. 그럼 시간 되시면 달순내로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지옥에 온 걸 환영한다. 아르테타. <laughs> 안녕하세요, 축찌리입니다. 이번에 새로 감독으로 부임한 아스날의 아르테타 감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르테타가 기대되는 세 가지 이유를 말씀드릴 텐데 바로 들어갈게요.
네.
음.
네, 첫 번째, 아르테타는 좋은 주장이었습니다.
네.
아스날에서. 네.
끝인가요?
네.
<laughs>
<laughs> 아스날에서 사실 주장들 중에서 몇 없는 진정한 캡틴이었습니다. 아르테타는.
음.
어, 그래서 진짜 아스날을 사랑했고 벵거를 존경했던 사람이고요. 아르테타 이후로 주장들 중에서 제대로 된 주장이 없었어요.
음.
메르테사커 빼고. 무엇보다도 아스날을 잘 이해하고 있고 잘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리더십이 기대가 됩니다.
솔샤르 같은 거네요.
아니요?
솔샤르는
아니요, 솔샤르 말고 펩.
<laughs> 펩?
펩?
바르샤의 펩.
아, 펩.
어, 바르샤의 펩.
근데 아르테타는 아예 감독 경험이 없잖아요.
펩도 없었어.
펩은 이 군 했었어요.
펩은 이 군 감독 했었잖아.
B팀 했었어, B팀.
음. 그래서 그게 불안해요. 저는 솔직히 아르테타가 이렇게 바로 오는 게 맞나. 그리고 아스날이라는 명문 구단에 아르테타 아예 감독 경험도 없는 뭐 펩 밑에 있었다곤 하지만
펩?
음.
수석 코치를 했다고 하지만 경험이 조금 부족하지 않나.
다들 처음은 경험이 없는 상태로 시작하게 돼 있어요.
근데 그 시작이 아스날이잖아요.
내가 정확히 얘기할게요. 융베리 오기 전에 똑같은 이유로 기대한다 그랬어. <laughs> 똑같은 이유로 기대하고 똑같은 이유로 상관없다 그랬어. 근데 융베리 한 경기 하자마자 다들 뭐라 했습니까?
그러니까.
아르테타도 곧입니다.
아니야, 융벨이랑은 달라.
뭐가 다르죠?
아르테타는.
다른 점 하나 더.
아르테타는 주장이었습니다. <laughs> 솔샤르보다는 펩을 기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아르테타가 주장일 때도 엄마였대요. 별명이.
엄마.
라커룸의 엄마가 별명일 정도로 약간 선수들한테 신망이 두터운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음. 음, 음.
카솔라가 아르테타가 부르면 아스날로 돌아갈 의향이 있다.
아,
어,
아,
선수로?
코치로
코치로?
코치로.
어, 는 인터뷰를 봤을 때 아르테타가 갖고 있는 어떤 선수들이나 믿음 이런 게 있지 않을까.
음,
라커룸 장악은 확실하겠네.
그러니까 에메리가 못했던 선수 장악력.
그것도
음,
기강잡기.
그치. 제 희망사항으로는 카솔라 오고 로시츠키 오고 뭐 피레스 오고 뭐
음,
어, 아,
그래도 이제 좀 모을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과거에 아스날에서 좋은 주장으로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충분히 기대를 할 만한 것 같다고 생각하고요.
근본을 가져올 거다, 팀에.
그쵸. 그치.
음.
근본. 두 번째 이유는 바로 펩과 함께였던 맨시티에 항상 감사합니다.
여긴 펩 아웃이라고 그러던데.
네.
저요?
맨시티 감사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다시 in인데요?
레스터한테 이겼는데요?
<laughs> 갓펩인데요?
<laughs> 현 시대 최고의 감독인 펩과 함께 어, 수석 코치로서 펩의 축구 철학을 공유하고, 그리고 펩이 아르테타한테 꽤 많은 업무의 분담을 줬대요.
음, 인정. 음.
음, 맞아요.
어, 그러니까 아르테타가 자율적으로
음.
음.
이제 할 수 있는 역할을 부여를 했대요.
스털링 키운 게 아르테타예요.
어, 어, 맞아, 맞아.
스털링, 키- 스털링이랑 거의 일 대일로 했대요, 전담을.
스털링은 커서 왔죠, 맨시티로.
아,
아, 리버풀에선 좀 핫바지였어.
우기지 마라.
핫바지는 아닌데 이제 유망주였죠, 유망주.
어떻게든 흠잡으려고. 어?
아,
되기 싫어요.
아르테타가 분명한 거는 펩이랑 함께 있었던 시간들이 있었잖아요. 몇 년. 그걸에서 가, 이제 보여줄 수 있는 뭔가 있지 않을까, 아스날에 와서. 그걸 기대하고 있고, 인터뷰에서 보면 아르테타가 우리는 항상 지배적인 축구를 해야 된다 했어요.
음.
그리고 상대 진영에서 공을 오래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게 바로 펩의 철학이잖아요.
그쵸.
티키타카.
그쵸.
공을 안 주고 우리가 갖고 있는다. 그걸 아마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똑같이. 근데 아르테타는 중요한 거는 벵거볼을 겪었잖아요. 티키타카와 어떻게 보면 비슷하지만 조금은 다른 벵거의 어떤 빠른 역습, 그걸 경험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되게 기대가 되는 거예요.
그러게.
펩의 티키타카도 경험했고 벵거볼도 경험한 사람이 아스날을 어떻게 만들까?
어, 좀 흥미롭네.
어, 인터뷰에서 그런 말을 했어요. 아, 아스날은 옛날부터 엄청나게 공격적인 색깔을 가지고 있는 팀인데 요즘 어떻다고 생각하느냐. 근데 아르테타가 유감스럽지만 많이 무너졌다.
음,
공격적인 모습 보여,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 우리가 이제 차차 그거는 개선, 개선해서 옛날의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라는 이야기를 했거든요. 제가 제일 기대되는 거는 그 두 가지 축구를 경험한 아르테타가 어떤 모습 보여줄까.
페페를 어떻게 살리느냐.
페페도 살려야 되고 살릴 사람 많아.
스털링, 스털링도 그래, 스털링을 아르테타 키웠으니까 페페도 그러면은 아르테타가 살려야죠.
그치? 그치. 스털링도 초반에 안 좋았잖아.
몸값 해야지.
초반 안 좋았죠.
어.
음.
거의 아르테타 오고 좀 만개했어요. 약간 느낌이, 아다리가 그렇게 맞았어.
그래서 초반에 안 좋았던 스털링도 키운 것처럼 페페도 아르테타가 개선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아, 느낌 왔어요. 그 벵거볼, 펩 더해서 에버튼 때 모예스. <laughs> 모예스 빵! <laughs> 정답이 나왔네요. 역시 원래 백 연어처럼 회개하는 마련인데.
아니, 저는 안 좋은 생각을 하기 싫어요.
<laughs>
에버튼의 근본이었죠, 아르테타는.
아, 안 좋은 생각을 하기 싫어요.
에버튼 근본 아니었어요? 아스날 근본이 아니라?
세 번째 이유는 아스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었다. 물망에 올랐던 사람 누구 있어요? 알레그리, 포체티노, 누누, 안첼로티 뭐 이런 사람 물망 올랐었잖아요.
포체티노. 음. 누누. 누누.
하나하나 이야기해보면 알레그리는 영어를 못해. 그래서
음,
음.
에메리 꼴 날 것 같아.
음.
그 다음에 포체티노는 얘는 우리가 아스날이 품기엔 너무 큰 거목이 됐어.
음, 음.
어.
아, 그 정도.
어. 아스날이 품기에는 큰 감독이 됐어.
아니, 아스날도 엄청난 감, 클럽이죠.
예전보다 내려왔으니까.
살짝 비꼬는데요?
비꼬네.
확률하고? 확률하고 살짝 비꼬네.
아니, 너는 우리랑 비슷한 급이야.
<laughs>
누누는 아스날에 오기엔 너무 급이 떨어지고,
아, 아쉬워,
아,
누누,
아쉬워.
그렇죠?
누누가 오면 아스날이 진짜 <laughs> 에버튼급 되는 것 같은 느낌이야.
누누
음, 모예스, 모예스처럼.
어, 어, 진짜 약간 그 느낌이고, 안첼로티는 구설수가 많은 그냥 말년에 내려가는 감독
데려오면은 진짜 딱 모예스 간급이야. 어,
이제 끝났어요. 저 에버튼이 왜 데리고 왔는지 모르겠어요.
느낌이고, 에버튼이 영입하기에는 저는 높은 감독이라고 생각해요.
괜찮은 레벨이라고 봐.
아,
아스날이 오기에는 좀 아쉽고, 에버튼에 오기에는 그래도 안첼로티가 보여준 게 있잖아.
아, 그래도 안첼로티가 딴, 딴 트로피가
어,
아, 근데 에버튼은 내 생각엔 너무 단기적으로만 본 것 같아.
어마어마한데.
그럴 수도 있어.
일단 어,
단기로 어, 일단. 그래서 아무튼 뭐 그건 딴 얘기.
안첼로티는 나폴리에서도 그렇고 약간 구설수가 많았기 때문에 지금 안 그래도 아스날이 개판인데 최선의 선택은 아르테타였다. 원래 영웅은 난세에 나오잖아요. 지금 아스날은 난세입니다.
음,
난세예요.
혼란해요.
제가 팬으로서 겪어보지 못한 난세.
아, 아 거의 십, 십몇 년, 십오 년?
아, 오래됐지.
어, 거의 십오 년 팬했는데.
근데 내 처음으로 겪어보는 이런 난세.
아, 아, 하긴 이, 이렇게 내려간 적은 없던 것 같은데.
어, 어. 이제 영웅이 진짜 출현해야 되는 시기고.
저는 되게 맨유 딱 퍼거슨 나가고 그 시절을 벵거가 나가고 똑같이 아스날이 밟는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아르테타는 아스날에서 이뤄낸 업적도, 그리고 코치로서 맨시티에서 이뤄낸 업적도 있고, 아스날에 오기 위한 뭐 명분이나 타이밍 다 정말 최선의 시기에 좋은 선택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어찌됐든 겨-, 감독 경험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불안한 감은 어쩔 수 없이 있어요. 어떻게 믿고 다 지켜보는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저는 맨유랑 되게 비슷한 것 같아서 아르테타 잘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그 암흑기가 고통스러웠어.
지금도 같이 겪고 있잖아.
지금도 고통스럽지만 그때보단 나아요. 그때는 진짜 희망이 없었어.
맞아.
아, 저는 이제 시티 팬으로서 사실 펩 다음이 아르테타라고 생각을 했고, 얘기했던 것처럼 펩이 거의 제가 봤을 때 절반 정도는 아르테타한테 떼줬어. 배정을 약간 거의 의지하는 것도 요즘에는 많이 보였고, 펩이 아르테타한테.
맞아. 맞아.
그래서 굉장히 아쉽지만 이제 뭐 가니까 어쩔 수 없으니까. 근데 개인적으로는 펩은 지배하는 축구를 계속 했던 사람이고, 그 사람도 아마 아르테타도 그걸 배워왔을 텐데, 아까 사명도 그렇게 한다 했고, 근데 지금 아스날은 지배하는 축구를 먼저 시작하기보다는 단계별로 밟아가는 시점일 텐데, 그걸 아르테타가 잘 밟아갈 수 있을지가
음.
그치.
핵심이지 않을까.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을까.
그렇죠. 이상은 물론 아르테타가 있겠지만 그 이상을 바로 의식하기 쉽지 않을 텐데, 그 중간을 어떻게 다시 잡아갈까가 제일 궁금하네요.
음.
그걸 벵거볼로 좀 메꾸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
맞아. 그게 바로 걱정되는 부분들이고 아르테타에 대한 기대가 같이 포함되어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음, 핵심이죠. 음.
저는 아르테타가 와서 일단은 좋고요. 좋은 모습을 다음 시즌에 <laughs> 이번 시즌에는 유로파 우승이 최대 목표고
유로파 우승, 아, 너무하네.
유로파 우승?
<laughs> 아, 유로파 우승을 해야 할만하지.
우리도 유로파 우승이 목표인데? 우리도 목표인데 유로파 우승은 또 맞나?
어쨌든 <laughs> 좋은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아, 유로파 뭐 아무나 하니? 우승을?
감사합니다. 두 구독과 댓글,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